노화가 아니라 방치입니다. 사람들은 병 때문에 쓰러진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병보다 먼저 수명을 깎아먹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몸을 쓰지 않는 습관입니다. 아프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, 피곤하니까 쉬는 게 맞다고 넘기고, 오늘은 바쁘니까 내일로 미룹니다. 이게 하루 이틀 쌓이면 몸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판단합니다. 근육은 줄어들고 혈관은 탄력을 잃고 심장은 최소한만 일하려고 합니다. 문제는 이 모든 과정에 통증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갑자기 무너졌다고 말하지만 몸은 오래전부터 천천히 포기하고 있었던 겁니다. 이 상태가 가장 위험한 이유는 회복이 점점 어려워진다는 데 있습니다. 지금 안 움직이면 나중엔 움직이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. 건강은 의지가 아니라 습관의 결과입니다. 오늘 단 십 분 몸에게 아직 필요하다고 알려주세요. 그 십 분이 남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. 오늘도 백 세를 향한 한 걸음, 백세 습관과 함께 하세요.